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3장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책에도 쓰여 있겠지만 여기 제목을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다 이렇게 달아놓았습니다. 하나님의 동역자들, 교회에서 함께 연대해서 일하는 모든 성도들을 지칭하는 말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동역자들로서 자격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동역자들로서 좀 부족한 면이 있는가를 한번 보시면서 나는 지금 어느 정도 신앙의 레벨에 와 있는가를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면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 함께 합독했던 말씀인데요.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신령한 자들. 우리 옛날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한다. 그런데 지금은 바꿔서 이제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 이렇게 말하는데, 신령한 거, 한마디로 말하면 누가 봐도 하나님과 이렇게 만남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 신앙을 최우선으로 알고 살아가는 사람, 누가 봐도 참 거룩한 모습이 보이는 사람, 누가 봐도 진짜 성도다, 교인이다, 예수쟁이다, 교회 다니는 사람으로서 마땅한 칭송을 듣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 이런 사람들을 통칭해서 한마디로 말하면 신령한 자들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당신 크리스천이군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 그런데 그런 대상으로 알고 대해야 되는데, 지금 바울이 말하기를 고린도 교인들은 그런 대상이 못 된 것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너희들을 어른처럼 대해야 되는데 어떻게 대한다고요? 어린 아이들처럼 대한다. 여기 지금 어린 아이들처럼이란 말은 지금 이 글을 읽는 사람들이 어린 아이라는 거예요? 아니면 어른인데 어린아이처럼 생겼다는 거예요? 후자잖아요. 어른이에요. 어른인데 어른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지. 오늘날로 제가 몇 번 말하면, 제가 여러 번 했던 기억이 있는데, 많은 교회 성도들은 삐지려고 작정하고 있다. 조금만 누가 좀 빌미를 주면 그냥 삐진다. 여러분, 어른이 잘 삐져요? 어린 아이들이 잘 삐져요? 일반적으로 어린이지만 안 삐지는 아이들도 많이 있긴 해요. 근데 어른이지만 또 반대로 삐지는 사람도 많긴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그럼 좀 말을 바꿔서 어른 어린이를 떠나서 성숙한 사람이 잘 삐지겠어요? 미성숙한 사람이 잘 삐지겠어요?
미성숙하니까 잘 삐지죠. 어린아이를 떠나서, 어른이나 아이를 떠나서 그렇단 말이죠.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들을 대한다. 그 말은 너희들이 어떻다? 신령하지 못하다. 인간적으로 말하면 성숙하지 못하다. 미성숙한 존재들이다. 신앙으로 말하면 신앙의 자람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세요. 내가 너희를 무엇으로 먹이고? 젖으로 먹이고 있다. 뭘로 못 먹이고 있어요? 지금 밥을 먹이고 괴기를 먹여야 되는데 밥을 못 먹이고 밥 대신 뭘 주고 있어요? 죽도 아니고 젖을 준다는 거야. 우리 일반적으로 젖을 먹고 그 다음에 죽을 먹고 그 다음에 밥을 먹잖아요. 근데 죽도 아니고 밥은 뭐 택도 없고 뭘 먹는다는 거예요? 젖을 먹는다는 거라. 아주 애기라는 거라. 아이로 따지자면 한 젖을 몇 살 때까지 먹나요? 한 3살까지 먹나요? 한 두세 살 먹는 아이처럼 취급한다는 거라. 왜냐하면 밥을 주면 너희가 어떻게 해요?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지금도 그렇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어른이라고 한다면, 신령한 자라고 한다면, 성숙하다고 한다면 뭐도 듣고 책망도 듣고 좀 어떤 책임에 대한 얘기도 듣고 좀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얘기들을 듣는다 못 듣는다? 못 듣는다. 항상 뭐만 좋아한다? 젖만 좋아한다. 젖만 좋아한다는 건 뭐예요? 항상 칭찬해주고 지지해주고 격려해주고 너 잘한다고 그러고 너 잘났다고 그러고 요런 얘기만 좋아한다는 거죠. 그런 얘기 안 해주면 삐지고 뭐 서운고 막 금방 막 정말 이런저런 난리를 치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겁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다고 이때도 이런 사람들이 널려 있고 지금도 이런 사람들이 널려 있어서 참, 참 안타깝게 그지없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기에 그러냐? 너희는 아직도 어디에다?
육신의
육신에 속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육신에 속하니까 신령한 자의 반열에 설 수 없습니다. 육신에 속하니까 항상 어린아이의 자리에 있습니다. 육신에 속하니까 항상 밥 대신 젖만 달라고, 책망 대신 칭찬만 해달라고 계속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육신에 속한 사람들이 하는 일이 뭐예요? 그런 사람들이 뻔하죠.
시기하고.
시기하고 분쟁 일으키고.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즉 신령과 상관없이 육신에 속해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사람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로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로 가니 너희가 다 어때요?
육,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아니리요 뭐예요? 육의 사람이라는 거지요. 오늘날도 정말 고질적인 것인데 어떤 사람은 나는 목사님 편이에요. 나는 어느 장로님 편이에요. 나는 어느 권사님 편이에요. 교회마다 다 이 짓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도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바울 편이에요. 아볼로 편이에요. 그렇게 말합니다. 보세요. 뭐라고 말하는지. 아볼로는 무엇이냐? 도대체 아볼로를 왜 따르냐? 그 말이야. 또 바울은 무엇이냐? 바울. 난 뭐 가만히 있는 나는 왜 따르니? 그 말입니다. 응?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뭐 한 사람들이에요?
네,
믿게 한 사역지라는 거지. 그냥 예수 믿으라고 예수를 소개했을 뿐인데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누가 주인공이라고요?
예수,
예수님이 주인공, 예수님을 소개했을 뿐 예수님 따르라고 한 건데 왜 나를 따르고 무슨 아볼로를 따르고 무슨 게바를 따르고 뭔 소리니 이게? 누가 됐든 간에 너희들에게는 얘기한 내용은 뭐다? 예수님 따르라고 했다. 근데 왜 사람 따른다고 그러니? 설사 그게 내가 그 속에 누군가를 따르는 어떤 사람들이 따르는 그 반열에 서 있다고 나는 용납할 수 없단 말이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 나는 심었어요. 복음을 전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아볼로는 어땠어요? 그 사람들을 목양했어요. 목회했어요. 이게 물을 줬어요. 그리고 그것이 다 자라게 한 것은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죠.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근데 왜 그 고작 잠깐 심은 거, 잠깐 물 몇 번 준 거, 왜 그 사람한테 모든 걸 다 했다고 그러니? 실제 모든 건 누가 다 하셨는데?
하나님,
하나님이 하셨는데. 자, 보세요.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누구밖에 없다?
하나님,
하나님뿐이지 않니? 하나님 따라야지. 따른다면 예수님 따라야지. 왜 우리를 따르고 난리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이 일도, 다시 말해 복음을 전하는 일도 귀해요. 복음을 듣고 온 사람을 양육하는 것도 귀해요. 다 똑같은 일을 하는 거예요. 누가 더 뭐 없어요. 둘 다 다 뭔 일 하는 거예요? 상 받을 일을 하는 거예요. 다 귀한 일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뭐예요? 동역자들입니다. 너희는 뭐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밭이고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터를 닦는 사람이다. 터를 닦는 사람이 뭐 어떤 사람일까요? 가가지고 복음을 열심히 전해요. 예수 믿는 사람 생기잖아요? 그럼 또 다른 동네로 가. 복음 또 전해. 그리고 세워. 또 다른 동네로 가. 내가 전도해서 내가 교회를 세워서 거기 목회하는 것이 아니라 가서 그냥 전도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 만들어 놓고 간다는 거야. 뭐만 하고 가는 거예요? 터만 닦고 간다는 거야. 거기에는 누군가가 와서 목회를 하는 거야. 세우는 거야. 그런데 거기에 세울 때 어떻게 세울 것인지. 난 여기에 누가 힘이 세다네. 나는 그 사람 편에 설 거야. 해가지고 거기에 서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누구에게? 하나님께, 예수님께 서야 한다는 거죠. 거기에서 아, 여기 주인이 누구요? 주인 따라가야지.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오늘날 한국교회가 여러 가지 약화된 이유가 많이 있겠지만 잘못된 주인의식이 이 교회를 어렵게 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교회 주인의식 가져야죠. 와서 뭐 내 집 정말 잘 갈고 닦아야 되는데 그 주인의식이 잘못된 방향으로 간 거예요. 아무리 내가 충성을 다했다 할지라도 이 교회 주인은 누구다? 오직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고백이 있어야 되는데, 내가 이 교회 지었는데, 내가 이 교회 지을 때 뭐 했는데, 내가 이 교회 성물 뭐 했는데, 내가 뭐 했는데, 이렇게 해서 아, 내가 뭐 1년에 헌금을 얼마나 했는데, 내가 여기서 역할이 뭔데, 이러다 보니까 한국교회가 주인장 되신 하나님은 쫓겨나 버리고 사람이 주인장이 된 교회들이 많이 있지 않나. 그래서 교회가 교회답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하라. 나는 복음을 뿌리고 갔을 뿐이다. 너희들이 우리는 교회는 뭐냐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예요. 여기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여기서 서 있을 거냐. 우리는 다 교회거든요. 근데 서 있는데 어떤 사람 쪽에 서 있어. 어떤 힘 있는 사람 쪽에, 내가 장사하기 좋은 사람 쪽에, 내가 뭔가 좀 이득이 될 만한 사람 쪽에 서 있어. 그렇게 서 있으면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겠어요? 아니죠. 아니지. 그런데 모든 사람들은 다, 사람은 경제적 동물이잖아요. 어디를 줄을 서, 우리 줄 서기 잘하잖아. 어느 줄에 서야 내가 뭔가 득이 있을까 생각하잖아요. 그 사람들마다, 아, 저 교회는 어느 장로 교회야. 저 교회는 아무개 교회야. 공공연한 비밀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다 잘못된 거라는 거라. 이게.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 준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줄 자가 없으니 이 터는 뭐라고요? 곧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
교회의 머리는 우리가 뭐라고 말해요? 예수님이라고 하잖아요. 예수님만 교회의 머리가 되어야 됩니다.
근데 자꾸 목사가, 어떤 장로가, 어떤 교회에 누가 유력한 자가 자꾸 교회의 머리가 되려고 그러니까 교회가 어려운 거예요. 교회는 머리가 아무도 없어야 돼요. 오직 교회는 종만 있어야 돼요. 섬기는 사람만 있어야 돼요. 근데 자꾸 교회가 이렇게 뭔가 내가 힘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뭘 해보려고, 그 대대손손 뭘 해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서 교회가 교회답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해 아래 새 것이 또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볼까요? 뭐라고 그러는가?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내가 이제 여기 이 교회 위에 터를 세우는 거예요. 내가 세우는데 내가 어떤 모습으로 쓰냐면, 어떤 사람은 금의 모습으로 써요. 금으로. 어떤 사람은 은으로 씁니다. 어떤 사람은 보석으로 써요. 금보다 은보다 뭐가 더 단단해요? 보석이 더 단단하죠. 예를 들어서 위에 있는 제일 단단한 게 뭐예요? 다이아몬드 아니에요. 금, 은은 좀 무르잖아요. 근데 다이아몬드는 안 무르잖아요. 그래서 금도 은도 중요하지만 보석 더 단단한 것들이나 또는 나무나 풀이나 짚이나 이런 것들로 세워지면 보세요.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떤지 나중에 나타나게 돼요. 이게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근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뭘로 나타낸다고요? 불로 나타낸다는 거라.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뭐예요? 시험할 것이다. 쉽게 말하면 금과 은과 보석은 어때요? 그 불에 안 탈 거라는 거지. 근데 또 약한 또 보석은 또 타지요. 근데 강한 보석만 남을 거라는 거죠. 근데 일반적으로 쇳덩어리는 안 타니까 뭐만 타겠다? 나무와 풀과 짚단은 탈 것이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금과 은과 보석으로 됐냐? 아니면 여기 있는 것처럼 뭘로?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돼 있냐? 다시 말해서 다 없어져 버릴 걸로 세워졌냐? 아니면 견고하게 계속 있을 걸로 세워졌냐라고 묻는 겁니다. 그건 뭐예요? 앞으로 불같은 시험이 있을 거라는 거죠. 그때 우리 믿음이 견고해서 쓰러지지 않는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 미안하지만 코로나 불과 한 2년 남짓한 이 짧은 세월에 창궐하고 있는데 이 짧은 세월 동안 지금 계속 그런 보고가 나옵니다. 교회가 몇 개가 문을 닫았습니다. 성도들이 얼마나 떠나갔습니다. 지금 총회 다 마쳤거든요. 교단마다. 각 교단마다 교인 수가 몇 명이 줄었습니다. 이런 보고들이 지금 오는 겁니다. 이게 다 뭘로 만들어졌어요? 이 사람들은 어디에 뭘로 세웠어요? 나무와 풀과 짚으로 세운 거죠. 근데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도 어떤 사람들이에요? 금과 은과 보석으로 세운 사람들이죠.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의 믿음을 세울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세요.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타지 않고 없어지지 않으면 뭐예요?
상을
상을 받고, 누구든지 뭐래요? 그 공적이 불타 없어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우리말에 그런 말이죠. 무슨 구원? 부끄러운 구원. 불 가운데서 그냥 구원 받았어. 그건 뭐예요? 다 잃어버렸지 뭐. 겨우 우리말에 뭐만 빠져나왔어요? 몸만 빠져나왔지. 그런 믿음이 될 거냐? 아니면 뭔가 잔뜩 있는 믿음이 될 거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우리에게 강력하게 우리의 실존을 제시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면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지요. 그럼 보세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아무도 뭐 하지 말라? 자신을 속이지 말라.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 뭐가 된다?
지혜로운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세상 지식 가지고 괜히 잘난 척하지 말라는 거지요. 왜냐하면 온 세상 지혜, 이 세상 지혜는 어때요? 하나님께 다 어리석은 거지요.
어리석은 것이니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는 분이시다. 우리가 이걸 한자로 자가당착이라고 그러지요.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보세요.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그래서 보세요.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누구 것인가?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것이고, 그리스도 누구 것이요?
하나님,
하나님의 것이에요. 결국은 다 누구 거요?
하나님,
하나님 건데 왜 어떤 사람이 무슨 주인 노릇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 왜 무엇 때문에 사람들을 세워놓고 줄을 서서 우리는 이쪽이 좋아, 이쪽이 오라 그렇게 엉뚱한 말을 하고 있니? 다 누구 건데?
하나님,
하나님 건데. 하나님만 드러나야죠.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님만 드러나야죠. 그럼 이걸 깨닫지 못하고 교회를 다니면 어떤 사람이다? 신령한 자가 되지 못한 사람이다. 밥을 먹지 못하고 젖을 먹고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육에 속한 사람이다.
그리고 불타버리면 없어져 버릴, 겨우 부끄러운 구원받아서 몸만 겨우 빠져나올 아주 비참한 존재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깨닫고 우리가 절대 신령한 자가 돼야지 신령한 자가 못 되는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될 때, 우리가 이런 신령한 자의 반열에 설 때 비로소 우리는 뭐 하는 사람이 된다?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상 살면서 그냥 살면 뭐 얼마나 무의미해요. 하나님의 동역자가 돼서 뭔가 일을 해야지. 근데 일을 하는 사람은 여러분 죽 먹고 일할 수 있어요? 젖 먹고 일할 수 있어요? 못해요. 막 밥도 고봉만 먹고 일해야 돼요. 많이 먹고 일해야 돼요. 그렇죠? 이게 못 먹는다는 것은 뭐 하겠다는 거야? 일 안 하겠다는 거야. 응? 그래서 부지런히 먹어야죠. 부지런히. 그래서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무조건 다 먹어야지. 우리는 너무 많이 가려요. 집에서 먹는 음식도 너무 편식하고요. 교회에서 먹는 것도 너무 편식해. 오직 그냥 너 잘했다, 너 잘났다 막 칭찬해 주기만 바라고. 한마디만 더 하면 막 삐져가지고 막 몇 날 며칠 뭐야, 몇 박, 막 무슨 몇 년씩 몇십 년씩 가요. 그때 그랬잖아요. 영원히 풀지 않아요. 우리가 좀 신령한 자의 반열에 섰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에 나도 동역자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신앙인의 반열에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